자, 일 번 문제입니다. 일 번 문제는 등식에서 음, 미정의 계수 A, B, C를 결정하는 방법을 논하는 것이고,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미정의 계수를 결정하는 것을 우리는 미정계수법이라고 얘기를 했어요. 미정계수법에는 크게 두 가지로 수치대입법과, 수치대입법과 계수비교법이 있다고 했습니다. 자, 선생님은 이 두 가지 방식으로 모두, 모두 다 어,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어요. 자, 첫 번째는 수치대입법이에요. 수치대입법은 이 항등식에 어떤 x값을 대입하여도 성립한다고 하였으니까, 항등식이라는 게 x값에 어떤 값을 대입하여도 성립한다는 것이니까 선생님이 어, a, b, c 값을 찾기 위해서 x값을 총 세 개를 대입해 볼게요. 자, 우리는 수치대입법을 쓸 때 최대한 식이 간단하게 바뀌길 원하니 x에다가 첫 번째는 영을, x에다가 일을, 그리고 x에다가 어, 이것은 본인이 알아서 선택하면 되는데 이를 대입해 보겠어요. 자, 영을 대입하면 왼쪽은 오가 될 거고요. 오른쪽은 영을 대입하면 a 곱하기 일 플러스 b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겠네요. 자, 일을 대입했을 때는 일을 대입하면 모조리 다 영이 되고 오른쪽은 c만 남고요. 왼쪽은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니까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니까 따라서 c 값은 구가 되겠네요. 자, 이를 대입해보면 좌변은 사 플러스 육 플러스 오가 되고 오른쪽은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니 어, 계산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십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고, 자, c 값이 구라고 했으니까 이 식은 뭘로 바뀌냐면 a 마이너스 b는 얘가 구니까 좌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. 자, c 값이 구라고 했으니까 얘를 옮기면 a 플러스 b는 육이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겠죠. 자, 두 개를 더하세요. 더하면요, 이에이는 어, 이고 따라서 a 값은 일, b 값은 대입하면 되니까 오라고 얻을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상수 a는 일, b는 오, c는 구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자, 두 번째로 어, 두 번째는 계수 비교를 해보겠어요. 계수 비교법. 음.
계수 비교법은 어, 두 식의 계수를, 계수만을 비교하는 거니까 좌변은 그대로 냅두고 우변을 전개해 볼게요. 자, 전개하겠습니다. 어, 바꿔서 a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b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c를 전개하시면 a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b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c가 되고, 자, x제곱만 남기시고요. 플러스 x만 남기시고요. 플러스 상수만 남기겠습니다. 자, x제곱은 a만 남을 거고요. x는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될 것 같고, 자, c는 음, 아니, 상수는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되겠네요. 자, 이 식이 뭐랑 같냐면 항등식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오랑 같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a 값은요, 여기에 있는 계수 일과 같을 거고요. b 마이너스 이 에이 값은요, 삼과 같을 거고요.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요, 오랑 같음을 보장하겠습니다가 바로 항등식의 성질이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리해보면 식을, 자, 정리해주시면 a는 일이라고 구할 수 있고요. b 마이너스 이 에이가 삼이고요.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오라고 했으니, 자, 여기서 a에다 일 집어넣으면 b는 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고요. 자, a에다 일 집어넣고 b에다 오 집어넣고 플러스 c가 오가 돼야 하니, 그래서 c 값은 구임을 알 수 있겠죠. 따라서 똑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선생님이 어, 나머지 정리란 나머지 정리란 뭐라고 했냐면, 나머지 정리는 어, 어떤 다항식 피엑스를 어, 일 차식으로 나눌 때 그 나머지를 어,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을 텐데 이 나머지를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했고, 그 나머지의 값은 뭐냐면 px 대신에 x 대신에 일 차식의 근을 집어넣으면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. 이게 나머지 정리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다항식 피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일 차식 x 플러스 이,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는 소리고, 자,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요, 뭐 쉽지. 얘 이퀄 영을 만족시키는 애가 마이너스 이고 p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게 나머지가 데이터이니 계산하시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가 되어서 계산하시면 팔 곱하기 삼 마이너스 팔 곱하기 삼이니까 팔, 삼, 이십사 플러스 팔 플러스 육 플러스 이가 되어서 어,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십육이고 음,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로 나오겠네. 자, 두 번째 문제는 얘 있고 영을 만족시키는 해가 삼분의 일이니 어, 계산이 좀 복잡하겠다. P 삼분의 일을 계산하는 거고, 계산하시면 삼 곱하기 삼분의 일의 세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분의 일 플러스 이가 되어서는 계산하면 약분해서 구분의 일 플러스 구분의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, 구분의 삼이고 구분의 삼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, 얘는 약분해서 삼분의 일 그래서 계산하면 삼분의 사가 되겠네요. 어, 나머지 정리를 가지고선 계산하는 건 분명 어, 쉽지만 많이 출제되니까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삼 번 문항은 인수정리에 관련된 내용이고, 인수정리는 음, 나머지 정리의 동생뻘쯤 된다고 했어요. 여러분한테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어, 정확히 같은 의미로 어떻게 쓸 거냐면 피엑스라는 다항식이 엑스 마이너스 이랑 어떤 다항식으로 곱해질 거다 라고 표현을 한다고 했고, 이 얘기인즉슨 피이의 값이 얼마다? 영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다시 말하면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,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나머지 값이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영이라는 말하고 똑같은 거고, 나머지가 영이라는 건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x에다가 이를 대입했을 때 그때 값이 영입니다 라는 걸 보장해 주겠다는 말이죠. 자, 삼 번 문항을 푸는 건 간단하지 뭐. 피이의 값이 영이다 이용하시면 되고, 그러면 피이의 값을 구하면 얘는 이의 세제곱 플러스 a 곱하기 이의 제곱 플러스 육 곱하기 이 플러스 팔, 계산하면 팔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십이 플러스 팔이니 어, 정리하면 사에이 플러스 이십팔쯤 되겠네요. 따라서 얘가 영이라는 소리니까 a는 마이너스 칠이 되겠군요. 자, 사 번 문항은, 사 번 문항은 인수분해를 하라는 말인데, 인수분해를 할 때 우리가 고려해야 될 사항이 몇 가지가 있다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을 겁니다. 자, 첫 번째로 어, 공통인수가 있으면 공통인수로 묶을 것, 두 번째로 어, 만약에 아니면 인수분해 공식을 사용할 것, 세 번째 공통 부분을 혹시 치환할 수 있으면 치환할 것, 네 번째 두 가지 이상의 문자가 있으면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풀 것, 다섯 번째 마지막은 정 안된다 싶으면 인수정리 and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자라고 얘기를 했어요.
자, 인수분해를 한다는 소리는 여러분이 이 다섯 가지 중에 적어도 한 가지를 택해서 계산을 하는 겁니다. 아, 한 가지 더 있구나. 육 번 뭐가 있냐면 복이차식꼴이라고 했는데 그거는 다음에 문제가 나오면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. 자, 일 번 문항을 보고선 여러분한테 요구하는 건 뭘까요? 어떻게 인수분해를 하면 될까요? 예요. 근데 하필이면 일 번 문항을 봤더니 제곱, 제곱, 제곱꼴이 세 개가 등장하고 하필이면 짜투리 양이 하나, 둘, 셋인데 얘랑 얘랑 곱해서 어쩌다 보니 얘가 나올 것 같고 얘랑 얘랑 곱해서 얘가 나올 것 같고 얘랑 얘랑 곱해서 얘가 나올 것 같아요. 확인을 해주나, 해주자는 말이에요. 자, 만약에 x고 얘는 이와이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요. 얘는 삼 제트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, 자, 얘네들을 곱해서 두 배 한 것이 얘는 x의 제곱이지. 음. 얘네들을 곱해서의 곱하기 이가 된 게 맞는지, 맞죠? 얘네들을 곱해서 곱하기 이가 되는지 맞는지 확인해 보니까 아니야. 부호가 반대야. 부호가 반대라는 말은 여기가 마이너스거나 여기가 마이너스면 되는데 둘 중 하나가 마이너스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앞에 거는 둘 다 플러스였어야 되므로 여기가 바로 마이너스 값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문제를 풀면 어, 얘가 마이너스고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게 얘랑 얘랑 곱해서 두 배인지 확인됐죠? 는 쓰시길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 지의 전체 제곱은 어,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. 라는 거죠. 자, 여기서 쓴 인수분해 공식은 음, 이거죠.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두 배의 에이비, 두 배의 비씨, 두 배의 씨에이 값을 활용한 거죠. 어, 물론 반대로 써야지 인수분해지만 어, 곱셈 공식하고 인수분해는 순서만 바뀌었다고 했어요. 자, 두 번째 식은요. 어, 세제곱 이엑스의 전체 세제곱, 얘는 일의 세제곱 이라는 게 보이시면 이제 가운데 있는 이 식이 조건을 만족하는지 확인하시면 돼요. 자, 여기서 쓰인 곱셈 공식 또는 인수분해 공식은 다음과 같겠죠. 뭐가 되냐면 세제곱 세제곱 나오는 게 a 세제곱, 자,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공식 들고 하자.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입니다. 라고요.
그럼 확인해 보시면 a 값에다가 뭐를 a를 이엑스를 b 값에다가 일을 집어넣은 것과 같으니, 자, 요 식이, 요 식이 과연 삼 곱하기 이엑스의 제곱 곱하기 일 꼴이고, 요 식이, 요 식이 삼 곱하기 이엑스 곱하기 일의 제곱꼴과 같은지만 확인하면 되는데, 보였죠? 같잖아. 는 그럼 인수분해하세요 라고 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인수분해 쪼개질 것 같습니다. 그죠? 자, 마지막은 얘도 세제곱, 얘도 세제곱입니다. 얘는 삼 엑스의 전체 세제곱이고요. 얘는요, 사 와이의 전체 세제곱이에요. 자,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요, 다음과 같은 인수분해 공식이 있었어. 뭐냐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요, a 플러스 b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고요. 자, a 값에다가 얼마를 삼 엑스를 b 값에다가 사 와이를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계산해 보시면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곱하기, 자, 삼 엑스의 제곱은 구 엑스 제곱이 될 거고요. 마이너스 두 개 곱하면 십이 엑스와이가 될 거고, 플러스 사 와이의 제곱은 십육 와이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끝났겠죠. 예. 얘는 가장 기본적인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는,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는 그러한 패턴이 되겠네요. 자, 이어서 오 번 문항은, 오 번 문항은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. 오 번 문항은, 어, 공통인 부분이 있는, 어, 치환을 시키면 되는 문제, 얘도 역시 치환시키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어, 이런 꼴을 우리는 복이차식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뭐 굳이 그 용어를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자, 얘는, 어, 적용시킬 거를 일, 이, 삼, 사, 오 가다 보면 없어 보이니까 얘는 인수정리로 풀죠. 인수, 얘는 치환, 얘도 치환으로 갑시다. 자, 계획을 세웠다면 이제 실행하면 되죠. 자, 뭘로 치환할까요? x를요, x 플러스 y라 치환하자. 치환 하시면 준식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, 얘는 일 곱하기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인수분해가 될 터이니 계산하기를 x 마이너스 일에 그리고 x 마이너스 이가 되죠. 자, 여기서 끝내지 말고 이제 뭘 하자? 환원시켜줘야겠죠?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로 정리가 되겠죠. 자, 기본적인 치환. 자, 얘는요, 어, 뭘로 치환하면 될까? x는요, small x 제곱으로 치환을 하면 되죠. 자, 얘로 치환하시면 얘는 large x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이가 되고요. 인수분해가 되십니까? 예, 되죠. 얼마로?
얼마로 되지? 삼, 사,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되겠죠. 즉 정리하시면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. 얘를 또 바꾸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자, 여기서 멈추지 말고 얘네들이 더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해주라고 했어요. 그럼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얘가 되겠죠. 얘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인수분해가 한 번 더 될 것 같아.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로. 그래서 정리하시면 어, 인수분해를 하시, 하면 이 x제곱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로 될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 문제는 어, 인수정리 및 조립제법을 쓰자고 했으니까 계수만 갖다가 쓰시면 이, 삼, 마이너스 팔, 삼 해놓고, 자, 여기에 뭐가 들어갈지를 고민해 봐야 되는데 뭐가 들어갈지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영 되는지 확인해 볼까? 일 집어넣으시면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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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더하기 삼 더하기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삼, 영이 되겠네요. 그럼 일 집어넣으세요. 일 집어넣으시면 이, 일, 이는 이, 더하시면 오, 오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은 영이 딱 떨어지죠. 자, 또 여기서 인수분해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될까요? 되겠죠? 얼마를 집어넣으면 될까요? 예. 자, 찾는 방법은 어, 상수항의 약수가 상수항의 약수가 음, 힌트가 될 텐데, 상수항이 지금 마이너스 삼이니까 어, 일이나 삼이나 마이너스 일이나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어보자. 어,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시면 얘는 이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 더하시면 마이너스 일이고 더하면 삼이 돼서 영이 될 겁니다. 자, 이제 써주기만 하면 되겠죠. 써주시면 는 하고 써주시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얘를 근으로 갖는 애를 갖다 써야 되는 거 곱하기 얘를 근으로 갖는 x 플러스 삼을 써줘야 되고, 주의해야 될 거 밑에 남아있는 얘는 그대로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써줘야 되니 여기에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써줘야 완벽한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다. 그죠?